안녕하세요, 고주입니다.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면 제가 여러분의 마음을 알아채 보겠습니다. 자, 먼저 마음에 원하는 숫자를 골라주세요. 1부터 9까지 한 자릿수입니다. 다 고르셨다면 그 수를 9로 곱해주세요. 다 곱하셨다면 10의 자리와 1의 자리를, 아니, 두 자리면 10의 자리와 1의 자리를 같이 더해주시고 1의 자리면 그냥 놔두시면 됩니다. 다 하셨다면 이제 5를 빼주세요. 그 숫자에 5를 빼주시면 되고요. 5를 빼셨나요? 네, 5를 빼셨다면 그 수에서 2를 다시 나눠주세요. 나누셨다면 여러분의 마음속에 있는 수가 지금 숫자 2인가요? 맞으면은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